자, 가볼까요? 45시간이나 했네. 꽤 많이 했네요. 45시간 제가 보통, 45시간이면 제가 보통 이제 방송을 이제 1시간, 1시간 한 30분 이상. 거의 한 방송을 이제 2시간 남짓 한다고 보면 되거든요. 물론 이제 더한 날도 있고 덜한 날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 치면은 한 22일 이상 한 셈인데, 보통 이거 일주일에 두 번씩 방송하니까 거의 22일이면 11주, 4, 32, 거의 3달 가까이 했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 이제 이 전투가 어려웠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제 유격 전투로 경험치 쌓아야 됩니다. 훈련 개발이나 이런 거 할 거 있나? 없네. <coughs> 유격 전투도 저번 주에 이제 유격 전투는 대환단편 돌아가면서 하면서 유격 전투를 이쪽은 다 지금 보시면은 다 S 랭크로 깨놨어요. 초반 쪽 유격 전투라 그렇게 난이도가 어렵지 않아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좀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여긴 대빙양인데. 자, 오늘 여기서부터 가보겠습니다.
Kind of exciting.
You'd better keep up.
I'll do my best.
Lock and load!
I've got this.
My turn.
엘리 넣고, 그 다음에 지원병은 이제 올라르라.
All right, here we go.
잠깐만, 레일리를 이쪽에 넣자.
My turn.
Ready and waiting.
리타 넣고요. 이번에 지금 우리 이제 그 페널티나 이런 거 개선을 해가지고 되게 좋거든요. 특히 이제 올라르가 되게 그때 많이 올라왔던 게, 올라르가 지금 그 특성 중에 차량을 수리하고서도 행동할 수 있는 특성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완벽하게 이제 레베카보다 훨씬 더 좋아졌어. 레베카 이제 그 마이너스 이제 그 페널티에 가까운 어떤 그 특성도 이제 바뀌었는데 아직은 좀 애매하니까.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에는 건강하시고. <laughs>
Let's rough 'em up!
자, 이렇게 가봅시다. 자, 오늘 첫 번째 이제 유격전투 이렇게 일단 시작해보죠. 유격전투는 일단 미션 자체는 언제나 간단해요. 적의 본거점만 점거하면 돼. 시간 내에.
Stop the enemy's advance! Squad E, move out!
자, 2021년 새해 첫 번째 전장의 발큐리아 <clears throat> 유격전투 시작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어우, 뭐가 많다. 아, 좀 전장이 큰데? 이쪽으로 지금 가야 되는데 여기도 거점이 있고 여기도 거점이 있어. 기관총이 여기 있네. <clears throat> 자, 일단 지원군을 하나 더 소환하겠습니다. 메이블을 소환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어떻게 가볼까? 웅크리고 있는 애들이 많네. 그 다음에 오더로 일제공격, 대인공격 상승 오더를 내리겠습니다.
This is an order. Give it all we've got. Finish them here and now!
가자! <laughs> 어서 오십시오, 센사터님. 반가워요. 1년 만에 뵙네요. 작년에 보고 올해 보니까. <laughs> 2020년도에 보고 지금 2021년도엔 처음 보는 거잖아. <laughs> 그렇네요.
Leave it to me.
<laughs> 1년 만에 보는 거 맞지?
Enemy spotted.
해가 바뀌었다고.
Let's wipe them out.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일단 올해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요즘에 저는 무조건 덕담을 건강하세요로 합니다. 요즘에는 이제 건강하세요가 최고의 덕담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Eat this! Got him.
그리고 저는 이제 올해 소원은 빨리 코로나가 극복돼서 좀 일상생활로 제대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올해는 엔딩 보나요? 이거 이번 달 내, 사실은 여러분 그거 아세요?
The enemy has the home turf advantage.
저는 약간 이제 옛날 사람이라 <laughs> 나는 사실은
Shut them down!
신년 연도가 바뀌긴 했지만 <clears throat> 저는 언제나 기준이 이제 양력보다는 음력 쪽을 이제 기준으로 잡아요.
Struggle all they want.
그래가지고 구정 지나기 전에 이 게임 깹니다. 걱정 마십시오. 구정 지나기 전에 이 게임 깨고서 컴퓨터 바꾸고 새로운 게임으로 여러분과 같이 해보죠.
Sorry your butts are freezing off.
크리스마스 할인할 때 몇 개 게임도 사놨어.
Shivers are so bad I can...
설마 구정전까지 못 깨진 않겠지. <laughs>
Leave it to me. This one's a Riley Miller special.
게임 의리는요? 아니, 게임을 워낙에 이제 한 네다섯 개 사가지고 <laughs> 아직 뭐 할지는 못 정했는데 일단 요 게임 깨고 나서 이제 한번 정해보죠. 어떤 거 할지는.
It's a learning experience. Come on.
일단 몇 개 마음에 드는 거 내가 사놨어요. 근데 어떤 거 샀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네, 게임명이. 뭐야? 뭡니까? 왜 안 맞아? 어디다 쐈어? <laughs> 야, 너 어디다 쐈어? <laughs> 야, 뭐 한 거야? <laughs> 아니, 어디다 쐈어? 야, 안 맞았잖아. 방금 안전 특성 나왔어. 아니, 보통 저렇게 나와도 근처에는 맞던데 근처에도 안 맞네. 보통 저런 거 나와도 보통 이 근처에는 맞거든요. 근데 이상한 데 맞은 것 같아, 아예. 사격 다운데도 대충 맞긴 하던데. <laughs> 이번엔 맞지도 않았어. 아, 젠장.
Now advancing. Target confirmed.
아따니야! <laughs>
Didn't take much.
야, 이 유격 전투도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느낌상. 야, 이거 봐라. 야, 시야 잡았고. 저거를 어떻게 밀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라즈로 저까지 걸어갈 수 있나?
Here comes the pain!
아직?
I'm a one-man army!
달기야!
The enemy's returning fire!
<laughs> 야, 저기도 저기 있네. 받아라, 나의 억울한 화염방사기.
We've lost the target!
오늘 유격전투 이제 3개 정도 남았거든요.
Your own damn fault.
그거 이제 유격전투 해가지고 경험치 쌓고 내일 발큐리아 이제 잡으러 갑니다, 여러분.
Great job! I knew you had it in Got enemies here. All right! Got the base!
Commencing counterattack. Follow my lead.
어디 보자. 여기까지는 이제 일단 목표한 데까지는 라인을 잡았는데 지금 이쪽에도 탱크가 있고 탱크는 좀 잡아야 되거든요. 제가 그동안 한 경험에 의하면 탱크는 좀 잡아줘야 뭔가 좀 쉬워져. 자, 캐턱스로
Yep, I'm on it. They're in range.
이거 실어야 되는데. 제니?
Remember to take care of your gear.
제니랑 저 올라를 태워야 되는데 올라를 어떻게 태우지?
Watch out! They're onto you!
올라를?
There they are. Commencing counterattack.
아파.
Follow my lead.
아파, 아파, 아파! <laughs>
Please, don't give them an inch!
Here it comes! No!
자, 보병 출격 갑니다, 제니.
Let's get physical!
Commencing counterattack. Follow my lead.
맞다니! <laughs>
No, not good enough.
야, 탱크 잡았죠?
I see. They're good.
야, 적과의 동침을 하자. 여기 엉키려.
Eat this!
<laughs> 저쪽 대전차병도 잡아야 되긴 하는데.
Moving out. No doubts.
포텐셜 좋아요.
Not anymore.
홀로서기. 여기도 대전차병이 있고 저쪽에 대전차병이 좀 더
Yes, don't be stupid.
뭔가 지금 좋은 특성만 막 발휘되네, 얘 지금.
My finger's shaking too bad to pull the trigger.
얘 웅크려 있잖아.
Didn't take much.
They're good.
아, 웅크려 있구나. 웅크려 있으면은 빨리 잡기 힘든데. 테아테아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케일님 환영합니다.
Follow my lead. I'm a Federation officer. I will not fall here.
Sure. Let's go.
얘랑 누구 데려갈까?
Whatever you do, do it fast!
리코.
Fall in.
I'll go with you.
가자.
The enemy has the home turf advantage.
My finger's shaking too bad to pull the trigger.
Here I come.
자, 일단 쟤는 이제 웅크린 거 이제 풀어놓고
Target acquired.
일단 여기로 갈게요.
Let's break through their line. Enemy base captured.
저쪽에도 탱크가 있다.
We've occupied the camp. Keep it up, folks. Let them struggle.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다 위협적이긴 한데
Now advancing.
일단 근처에 있는 대전차병부터 잡겠습니다.
Too easy.
I see. They're good.
자, 오늘 이제 남은 유격전투 3개 끝내고, 오늘은 이제 유격전투 3개 끝내고요. 그 다음에 내일 반드시 이제 발큐리아 목 따러 갑니다. <laughs> 복수의 시간을 가지겠어, 내일. 야, 탱크 잡을 걸 그랬나? 아, 아니, 딴 데 맞았어. 저 앞에 무적의 방벽이 하나 있다. 얼음 방벽.
That was a close one.
뭐야? 야, 이게 된다고? <laughs> 야, 이씨, 말도 안 돼! <laughs> 아, 레이디! <laughs> 야, 저걸 어떻게 맞췄어? 씨, 야, 저게 돼? 말도 안 돼. 어우, 씨, 화염방사기. 아파.
Now!
나이스 미네르바.
탱크 명중률이 저렇게 좋다니.
Fine.
Ha! Not even close!
자, 증원도 왔고요. 아, 레일리 씨. <laughs> 야, 오더 중에 이런 애 살리는 건 없나? 아, 그런 건 없네.
Leave it to me! Medic!
Medic! <laughs> 야, 탱크가 이씨 저렇게 잘 맞추다니. 씨. 내 탱크는 저렇게 멀리서 쏘면 안 맞는데. 너무 차이가 심한 거 아니야?
Feel cold.
Thank you.
Here comes the pain!
They're firing on us!
누가 이렇게 양쪽에서 쏘니?
Let me help Raz.
Eat lead!
일단 이놈 처리하고.
Ha! Easy!
Good. That should make things a little easier.
SP가 같이 오르네요. 카이 총알이 없네. 카이 이거 보급해줘야 되겠구나. 메이블 한번 써볼까요?
Understood. I am a proud soldier.
Engaging!
Make them bleed.
Potential. 조용한 격정이라는 potential이 생겼어요.
Are we ever going to get out of this damn wind?
Next.
Target destroyed. Good work.
Commence operation. I am a proud soldier.
I'm a one-woman army.
방어력 무효. 관통사격 이거 좋은데? 나 지금 아직 이 오더가 없는데?
That's what you get.
방어력 무효 이거 좋다. 방어력 무효는 이거 완전 좋을 것 같다. 얘 특성이 괜찮네요. 방어력 무효는 사기 아니야? 아, 레일리 어떡하지? 레일리 어떻게든 소환해볼까요? 제 오더 중에 이제 바로 이제 복귀시키는 게 있었는데. 저번에 하나 배웠는데. 어떤 거더라? 아, 여기 있다. 즉시 출격 요청. 그게 되나? 레일리 출격이 되나? 아, 지금 이번 턴에는 안 돼. 이번 턴에 후퇴해가지고 이번 턴에는 안 돼. 아깝다.
Leave it to me. Didn't feel a thing.
Don't stop now! Break through!
쏴!
Falling back!
Huh?
왔다냐! <laughs>
Don't sweat the small stuff.
아, 탄력 감소 됐어. 아, 얘는 좀, 아, 이게.
Nailed it.
탄력 감소 완전 안 좋은 특성인데. 아, 얘 대신 브리트니를 좀 주려고 쓸까? 아, 이게 탄약 감소가 이게 되게 안 좋은 특성 중에 하나거든요. 아, 얘는 뭐냐? 이거 어떻게 잡지? 저거 분명 우리 편 보병들을 방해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웅크린 애들이 많네. 아, 레일리가 꼭 필요해, 근데, <laughs> 씨. 아, 씨. 아, 레일리가 필요한 판이야. <laughs> 씨, 아, 짜증나, 씨. 아, 레일리 쓰러졌는데, 씨. 하필이면 레일리가 필요한 판이야.
Okay, moving out.
하필이면 한번 해보자. 주인공 네가 활약할 때가 왔어. 가자.
How many hostiles are left?
이거 맞을까?
Right there!
맞췄어. <laughs> 맞췄어. 별로 그냥 기대 안 하고 쐈는데 맞았어요. <laughs> 다행이다, 야. 이퍼를 쓰면 되죠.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아, 이퍼 일단 부를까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이퍼 일단 소환해 놓죠. 이퍼 소환해.
Advancing!
2퍼는 대원단편 안 했는데. 아, 2퍼 대원단편 딸 걸 그랬다.
Wide open.
처리.
Nice shot.
아, 짜증나게 이거, 씨. 척탄병 이거, 씨. 아, 너무 짜증나는데.
<laughs> Just watch!
일단 거점 먹으면 끝나니까.
I have you!
거점까지 달린다.
A true display of skill.
They might be soldiers after all.
아, 대원단편이 없는 게 아니라 대원단편을 안 했어요.
Federation officer, I will not fall here.
있는데. <laughs> 있는데 안, 이제 적당히 하고서 이제 시나리오도 하고 빨리 경험치 쌓아가지고 <laughs> 발큐리아 잡으려고 있는데 안 했어요. 해야 되나? 아, 씨. 2퍼는 대원단편 오픈돼 있는데, 아.
We've taken the enemy base. The mission was a success.
해냈다! <laughs> 경험치 많이 좀 줬으면 좋겠다, 야. 괜찮아. 경험치 괜찮게 주네. 돈도 많이 줬어. 돈을 많이 줬네, 경험치 줬다. 어휴, 일단 훈련하자. 세이브하고 훈련합시다. 금방 깼네요. 생각외로. 내일은 대연단편이에요. 내일은 발큐리아 깨려고 그러는데. <laughs> 내일 발큐리아 잡으러 가려고요. <laughs> 좀 많이 강해졌잖아. 우리 예전에 발큐리아 상대했을 때보다. 살롱 먼저 가볼까요? 살롱에서 괜찮은 오더를 자꾸 줘. 괜찮은 거 오더 줬으면 좋겠다.
Get your ass in gear, dickwad. Believe in the you who believes in me. <sighs> I don't know.
뭐야?
What you mumbling about, Raz?
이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지?
Claude! Nothing. I was just, If you have a complaint, I'd prefer you say it to my face.
아가씨 좋아하시는 듯한데 더 모읍시다. 더 모을 수가 있나요? 더 모으는 게 가능해?
No, I was just, you know, practicing.
지금 좀 전에 썼던 메이블은 대연단편 하다 보니까 나오긴 하던데.
Practicing? Yeah. Even the bravest soldiers lose their fighting spirit sometimes. You know what I'm saying?
Definitely. On the front lines, keeping morale up is a matter of life or death.
Motivation control? 이거 뭐 사기 컨트롤 이런 건가?
Right? Which is exactly why I thought it'd help if we all had a buddy to psych each other up.
이거는 대체 어떤 오더야?
Oh, I see. Well, that's actually a really good idea, Raz. But you have to be careful to say the right things. Yep, so I've been workshopping all kinds of lines. Want to hear what I got so far? Of course, lay it on me. After the battle, let's all get booze, bacon, and boobs! <sighs> It has to work for everyone, Raz, not just you. If they were my words of encouragement...
이건 어떤 오더일까요? 고무? 고무라는 게 어떤 능력치지? 이거 쓰면 뭐가 좋아지는 거지? <laughs>
That's a damn fine...
아니, 발큐리아에서 사기가 오르면 어떤 효과가 있는 거예요? 사기가 이게 효과가 있나?
Welcome. <laughs>
자, 봅시다. 아, 일단 지금 potential이 지금 두 클래스가 생겼는데, 척탄병도 우리 주력병과고 지금 정찰병도 주력병과란 말이야. 일단 척탄병을 올릴까? 척탄병. 정찰병 레벨 좀 높으니까. 100만원 모으면 나는 여인도 있고 오빠 쏟아지는 나는 연인도 있습니다.
Don't get careless, everyone.
아, 그래요? 연인도 있어요? 100만원을 어떻게 모아 지금. 쓰기도 바쁜데. <laughs> 맨날 지금 거짓골을 못 면하고 있는데 100만원 모을 수 있을까요?
Nicely done.
척탄병과 이제 새로운 battle potential.
Excellent. The Grenadiers have awakened new potential.
새로운 battle potential 생겼다. 다행이야.
Done for the...
Oh.
자, 일단 화염방사기부터. 아, 화염방사기 끝까지 업글 했나? 아, 끝까지 업글 했네, 화염방사기. 그러니까 열심히 모아서 업글 했구나. 방어구는 내가 다 업글한 걸로 기억하고. <coughs> 척탄포도 업글 해놨네. 저격총도 업글 해놨네. 소총도 업글 해놨네. 기관단총. 아, 기관단총은 업글을 끝까지 다 안 해놨네. 기관단총 업글 해놓자. 잠깐만. 대전차도 업글할 게 있나? 없네, 이건.
All done, Claude.
오케이. 대인 29, 대갑 52. 둘 다 1씩 오르는 업글이 있는데, 아, 이건 애매한데. 1? 야, 이 정도 돈을 주고 1을 업글할 가치가 있어? <laughs> 일단 차량 장비를 개발해봅시다. 하페노부터.
아, 기총. 대인대각 상승. 괜찮은데? 요거 가자. 요게 괜찮은 것 같아.
Wow.
추가 탄창도 있네. 사격 늘리는 것도 있네요. 근데 지금 이제 새로운 요거 개발하는 거는 지금 이거 블럭 크게 있는 거는 저거거든요? 저거 장비를 이제 구겨 넣어야 되는데 넣을 데가 없어. 지금 문제가. 요거 얘도 기총을 강화할 수 있구나. 차체들 강화할 수 있고. 기총 강화 좀 하자. 얘 너무 힘이 약한 것 같아.
All done.
더 이상 아이템 칸이 모자라. <laughs> 아이템 칸이 모자라서 그게 좀 애매한데. 함체 장비 뭐가 있지? 증폭포, 도어 차량, 아, 수리설비. 수리설비 요거는 괜찮던데.
Ah.
일단 썼으니까 다시 훈련하러 갑시다.